자, 이번 시간에는 클라우드에 대해서 알려드릴 건데요. 클라우드는 어딘가에서 빌려 쓴다라는 개념으로 이해하시면 이해하기가 편하십니다. 이런 클라우드 서비스를 제공하는 곳이 에이더블유에스, 아마존에서 서비스하고 있죠. 그리고 애저, 마이크로소프트에서 서비스하고 있고요. 지씨피, 구글에서 서비스하고 있고 엔씨피, 네이버에서 서비스하고 있는 서비스 등 다양한 서비스들이 존재합니다. 크게는 세 분류로 나누는데요. 좀 더 세부적인 분류는 밑에 명시해 두었습니다. 자, IaaS, Infra as a Service, PaaS, Platform as a Service, SaaS, Software as a Service인데요. 지금 노란색으로 칠해진 것이 내가 관리를 해야 될 부분이에요. 그래서 IaaS 같은 경우에는 인프라를 빌려 쓸 건데, 예를 들어서 뭐 그래픽 카드를 빌려 쓴다든지 아니면 storage를 빌려 쓴다든지 그렇게 인프라만 빌려 쓸 때는 오에스부터 직접 올리셔야 합니다. 자, 이 그림이 좀 더 이해하기 편하실 수가 있는데요. IaaS, PaaS, SaaS 에서 SaaS는 모든 기능을 다 제공을 하는 거죠. 자, 밑에 세부적인 분류를 명시해 두었습니다. 참고한 문서도 가지고 왔고요. 우리가 지난 시간에도 실습해 보았던 구름이라는 서비스는 SaaS에 속하거든요. 자, 구름 아이디로 들어가셔서요. 여기에 대시보드 눌러주시면 새 컨테이너 생성, 이름은 hello라고 하고요. 밑에 보시면 소프트웨어 stack이 있죠. 소프트웨어를 미리 깔아줘요. 그리고 오에스를 선택해서 직접 깔 수가 있잖아요. 데이터베이스도 선택해서 깔 수가 있고요. 여러분들이 직접 설치하시는 게 아니죠. 지난번에 해봤던 것처럼 피에이치피를 클릭하고 생성, 자, 컨테이너 실행, index 점 피에이치피에 들어가 보시면 여기 contents here라고 되어 있는데 여기다가 hello 호준이라고 입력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저장하고 컨트롤 S 눌렀어요. 그리고 재생, 여기 유알엘이 나오죠. 이걸 클릭해 보면 여기 hello 호준이라고 나오게 되죠. 이 유알엘은 지금 전 세계 누구든지 접속이 가능한 유알엘이에요. 저는 이 수업이 끝나면 이 컨테이너를 지울 거라 여러분들이 접속 가능하신 상태가 아닐 거고요. 자, 이번 네이버 클라우드 플랫폼에 들어왔습니다. 여러분들이 사용하시긴 좀 어려우셔서 어떻게 구성되어 있나만 한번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로그인 하도록 할게요. 그럼 콘솔 창에 들어갈 수가 있고요. 여기에 product service 들어가 보시면 굉장히 많은 서비스를 제공하고 있어요. 저는 product service에서 서버를 클릭하도록 할게요. 자, 그리고 서버 생성 눌러보면 부팅 디스크 크기, 또 오에스도 선택할 수 있고요. 여러 가지 세부 설정들도 할 수가 있습니다. 자, 이 부분은 더 실습하진 않을 거예요. 이렇게 네이버, 구글, 아마존, 마이크로소프트 이런 기업들이 클라우드 서비스를 제공하고 있고, 그 클라우드 서비스를 제공하고 있는 대부분의 기업들이 그곳에서, 그러니까 이런 곳에서요, resource를 빌려와서 서비스를 런칭하는 거예요. 이런 서비스요. 이번 시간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